네, 저는 1961년생이고요. 원래 나이 64, 평생을 피부과 의사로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피부과 전문의 함익병입니다. 그냥 역설적으로 얘기할게요. 싸가지가 없어서 경쟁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나이 드신 분들, 저 또래는 뭐 이준석 의원을 갖고 맨날 이제 준석이, 준돌이, 뭐 싸가지 없다 이런 얘기를 늘 하죠. 근데 저는 그 젊은 사람, 젊지도 않아요. 원래 마흔이 됐으니까. 젊은 사람이 나이 든 사람 눈에 늘 싸가지가 있게 예의 바르게 행동하면 세상에 어떤 변화가 있겠어요. 그런 의미에서 이준석 의원이 갖고 있는 가장 큰 경쟁력은 기득권에 젖어 있는, 그게 뭐 수구적인 좌파든 수구적인 우파든, 저는 앞에 수구란 말을 붙이는 이유가 뭐냐면 변화하지 않는 이란 뜻입니다. 그런 사람들의 기득권의 논리에 성실한 사람들이 젊다는 이유로 좌파란 이유로, 젊다는 이유로 우파란 이유로 영입돼서 정치하는 행태에 비하면 이준석 의원은 좌든 우든 그런 게 아니라 그 기득권에 대해서, 옳지 않은 기득권에 대해서 속된 표현을 들이박는 그런 싸가지 없는 그게 대해서 가장 큰 정치적 덕목을 봤어요. 그거를 이제 좋은 표현으로 하면 개혁적 변화를 늘 추구하는, 그래서 미래 세대에게 우리가 보일 수 없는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비전을 갖고 있다. 그게 이준석 의원이 갖고 있는 가장 큰 덕목이라고 저는 봅니다. 유튜브라든지 인터넷이라든지 여러 매체를 통해서 메시지를 전달하고 지지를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아주 능동적으로 잘 움직일 수 있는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가 잘해내리라고 저는 봅니다. 그러나 선거는 역시 사람과 사람이 대면하는 게 참 중요하다는 느낌을 가지게 된 계기가 동탄 선거를 해볼 때 저도 거의 한 2주 가까이 이제 같이 지원 유세도 하고 선거를 같이 이제 선거운동을 해보니까 아, 스킨십이 참 중요하겠다는 생각도 해요. 작은 정당이고 탄핵이 되면 60일이거든요. 뭐 큰 선거를 치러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대선기획단이라는 걸 좀 만들어서 미리 좀 준비를 하자라고 아이디어를 냈고, 또 당에서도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잘 합의돼서 대선기획단을 만들었고, 바로 이제 뭐 탄핵이 인용할 때쯤 됐으니까 바로 선거를 치룰 수 있게끔 60일만큼은 후보가 마음껏 뛸 수 있게끔 탄핵이 되면 바로 선거대책본부 선대위로 넘어갈 수 있도록 미리 준비를 지금까지 다 해놓은 거죠. 저희들이 뭐 바깥에서 저 같은 외부 사람들이 도와줄 수 있는 건 여기까지.
그다음에 선대위를 구성하고 어떤 선거 전략을 갖고 어떤 메시지로 국민들한테 본인을 알리고 비전을 제시할 건지에 대해서는 뭐 후보와 대선 캠프에 또 참여하는 사람들이 많은 그 전략가들이나 지인들, 교수님들 뭐 이런 분들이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런 분들을 통해서 그런 걸 만들어내겠죠. 적어도 다른 당보다는 유리한 게 60일을 온전히 대선 후보가 모든 일을 자신의 비전과 이런 것들을 알릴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줬다는 게 저희 선거관리위원회 그 전에 대선기획단 쭉 연결된 모임이 해준 바깥에서 박수치고 응원해 줄 수 있는 게 이게 전부였다. 나머지는 이제 플레이어가 해야죠. 저는 또 역시 물뜨다 나르는 응원부대 역할을 또 하게 될 거고요. 자, 뭔가 미래에 대해서 우리가 그전까지 박정희 대통령 때 쭉 이루어졌던 일들에서 한 단계 앞서가는 또 발전하는 그런 기본 미래를 얘기했어요. 물질적으로. 그 뒤에 대통령 한번 보세요. 김영삼 대통령 군부정치 청산. 과거를 되돌아봤죠. 김대중 대통령 정신없이 IMF 끝나고 난 다음에 다시 인터넷을 좀 더 확장한 정도는 있지만 미래의 먹거리를 크게 뭐 이루어놓으신 건 없어요. 꾸역꾸역 우리가 앞으로 나가긴 했지만 노무현 대통령 다수의 많은 사람들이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민주주의의 폭은 넓혔지만 미래에 대한 어떤 비전이나 이런 걸 제시한 게 별로 없어요. 제가 보는 관점은 그래요. 이명박 대통령 현상 유지는 잘했지만 뭐 미래에 대한 비전, 새로운 게 기억나는 게 없어요. 박근혜 대통령 임기 끝나는데 탄핵되면서 또 아쉬움을 남기고 미래에 대한 비전 별로 없어요. 문재인 대통령 역시 매한가지입니다. 예. 윤석열 현 대통령 다 매한가지죠. 지나간 정부에 청산을 하고 청소는 열심히 하는데 미래에 뭘 해서 먹고 살 건지에 대한 비전이 전혀 없어요. 지금 그러면 거명되고 있는 민주당 이재명 후보 미래에 어떤 비전을 제시한 게 있나요? 현재 거론되고 있는 국힘의 어떤 후보가 누가 됐든 한 너댓 명 거론되고 있는 후보 중에 미래에 대한 얘기를 하시는 분이 있나요? 네. 유일하게 미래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사람 이준석 후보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게 될지 안 될지는 모르고 이준석 후보가 내놓은 의견들이 국민 다수의 지지를 받아서 당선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미래의 어젠다, 최소한 5년 뒤, 최소한 10년 뒤, 아니면 지금 세상에 태어나는 젊은 친구들이 어른이 됐을 때 뭘 하면 된다는 거에 대한 비전을 누가 제시하는 사람이 있냐는 거죠. 거기에 대한 고민을 누가 하느냐? 미래는 미래를 생각할 수 있는 말랑말랑한 머리를 가진 사람이 해야 된다. 너무 오래 세상을 살면서 기득권에 찌들어 버리면 그것이 좌파가 됐든 우파가 됐든 새로운 생각을 못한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이준석 후보가 갖고 있는 정치적 비전이나 희망에 대한 얘기가 장점으로 작용할 거다. 그리고 우리 국민들도 이제는 한번 그런 선택을 할 만한 용감한 변화가 필요하다.
늘 뽑던 사람 뽑으면 재미없잖아요. 뽑아봤더니 다 봤잖아. 한번 바꿔보자는 거죠. 예. 이준석 후보가 정답이다. 모르죠. 사람이 나도 내가 잘 모르는데 어떻게 나무 집 자식 온 거를 내가 어떻게 장담을 하겠어요. 그러나 40평생 이준석 후보가 정치활동을 시작한 게 26세부터니까 십몇 년 했어요. 그 보면 적어도 일관성은 있다. 자신의 소신을 위해서 현실과 쉽게 타협하지 않았다. 그리고 자신이 일궈놓은 그 많은 공로에도 불구하고 결코 타협하지 않고 맞지 않았을 때는 자기 길을 용감히 가더라. 네, 개혁신당의 조기 대선을 예상하고 미리 선거 준비를 했던 개혁신당 선거관리위원장 함익병입니다. 여러 가지 기준으로 우리가 지도자를 뽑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늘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해왔고 어떤 외부 상황이 있더라도 국권을 지키고 국가의 발전에 모든 국민들이 헌신해왔고 그것이 왼쪽이 됐든 오른쪽이 됐든 생각의 차이는 있을지라 하더라도 왼손과 오른손과 똑같이 <clears throat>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하는데 그 작동을 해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시점에서 대한민국의 정치 상황을 볼 것 같으면 왼쪽과 오른쪽이 같이 가기 힘들 만큼 멀리 멀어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의미에서 볼 것 같으면 왼쪽과 오른쪽이 아닌 대한민국의 앞을 바라보고 있는 이준석 후보에 대한 생각을 잘 해보시고 그 다음에 당당하고 능동적으로 변화를 모색할 수 있는 유권자분들이 되어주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다가오는 대선에서 개혁신당의 이준석 후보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한번 만들어보자라는 부탁 말씀을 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